새로 출시된 바론 주식회사의 전자출입 시스템을 소개합니다. 전자출입 시스템은 태블릿, 거치대, 온도계, 아크릴 안내판 등 총 네 가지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설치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. 먼저 아크릴 안내판을 거치대 물림장치에 맞게 끼워준 후 이어서 그 위에 태블릿을 고정시킵니다. 아크릴 안내판 우측 상단에 온도계를 장착하고 유에스비선을 온도계와 태블릿에 연결하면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.